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논어 위정편 17장과 위정편 18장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유는 공자 제자 자로의 이름입니다. 자로. 이 자로 이름이 원래 이름이 중유입니다. 중유입니다. 여기 성이고 이름입니다. 그래서 공자가 자로를 다정하게 부를 때 이름을 부르죠. 유, 그 유입니다. 자, 자로. 이 사람은 또 계로라 하기도 합니다. 이 계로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여기 자로나 계로나 다 자입니다. 자, 자로에 대해서 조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자로는 공자보다 한 9살 정도 어리니까 아마 공자하고 나이가 좀 비슷하죠. 한 동생 정도, 어린 동생 정도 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약간 무인기질 있는 사람입니다. 좀 단순 무식한 사람입니다. 우리 도 있죠, 도. 글자 도. 이 도도같은 도자입니다. 이 글자에 가장 어울리는 사람이 이유입니다. 이게 무슨 글자냐? 처음에 이 글자, 지금 우리 도덕이라는 뜻으로 쓰이지만 이 글자는 무슨 뜻이냐 하면은 여기 물이라는 뜻이죠. 그죠? 요거는 묵고 산다는 뜻입니다. 이 하품흠인데 묵고 산다는 뜻입니다. 요거는 배, 요 밑에 있는 요 글자는 배라는 뜻입니다. 이 배주자입니다. 이거를 엎어난 겁니다. 이런 뜻을 가진 글자거든요. 그럼 이게 원래 무슨 뜻이었느냐 하면은 여기 장자에 보면 좀 설명이 있습니다. 이 글자에 대해서 이 뜻을 좀 설명이 좀 유추해 볼 수 있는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장자라는 책에 보면은 이걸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 옛날에 와 이렇게 국경선이 없고 이 강이 있으면 이 개울이나 강이 있으면 이걸 기점으로 해서 이 나라가 나눠지죠. 그럼 이 강가에 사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쉽게 말하면 그 도자는 강가에 사는 사람이 무슨 말이냐면 이 나라에서 이쪽에 사는데 이 나라에서 세금을 과잉으로 징수한다든지 또는 병력 같은 거를 과하게 부과하면은 이 도망가 버린다는 겁니다. 또 반대로 이쪽에 사는 사람은 또 이런 상이면 또 도망가 버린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엄중히 이야기하면은 무정부주의자적인 성향이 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처음에 도라는 글자는 그렇게 이루어집니다. 아나키스트.
그 무정부주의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 공자를 만나는 장면은, 공자와 이 자로가 만나는 장면은 우리 그 사마천 사기 중 제자열전에 잘 나옵니다. 그 어떻게 표현되어 있느냐 하면은 이 자로가 이 웅계, 그러니까 수탉의 깃털을 머리에 꽂고 관웅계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 다음 폐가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폐는 찬다는 뜻이거든요. 허리띠 이런 뜻입니다. 그 허리에 그 돼지, 그 삿돼지, 멧돼지 그 가죽으로 된 띠를 차고 그래 나타납니다. 그리고 공자를 만나서 능폭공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공자를 능폭이라는 팬다는 뜻이, 펠라고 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공자가 잘 이 자로를 잘 구슬려서, 잘 달래서 공자의 제자가 됩니다. 구슬는 장면은 특히 우리 그 사기보다는 그 공자 가의에 잘 나타납니다. 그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참조해서 하시고 그렇습니다. 그 자로는 그 공자보다 한 해 정도 빨리 죽습니다. 그 위나라의 분쟁에 또는 그 정쟁에 휘말려서 죽습니다. 이 위나라는 이 위자입니다. 이 위나라에서 이 정쟁에 휘말려서 죽습니다. 내가 시간이 없지만 간단하게 내가 이 이야기 조금 위나라 분쟁이 어떤 그 정쟁이었냐 하면은, 이 나라에 영공이 있습니다. 영공이 있는데 이 영공의 부인이 남자입니다. 남자입니다. 이 사람은 이 좀 여자인데 좀 요물이죠. 나중에 그 문장이 나오면 내가 다시 설명하겠지만 옛날에 공자하고 약간 쌈칭이 있는 사람입니다. 공자를 보시기, 이 여자를 보십니다. 그래서 저희 자로가 이 남자를 공자가 만났다니까 막 꾸짖죠. 왜 그 사람 만났느냐고 막 꾸짖습니다. 그런 게 나중에 문장이 나오면 설명하겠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이러는데 여기에 그 자식이 계회입니다. 이 자식이 큰아들이 계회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영공이 죽고 나면 계회가 왕이 되겠죠. 그런데 이 계회가 남자하고 트러블이 생깁니다. 이 엄마하고 트러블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도망을 갑니다. 계회가. 그럼 계회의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이 첩이라는 아들이 있죠. 이 첩이라는 아들이 있습니다. 이 첩은 첩자를 하나 알아놨어요. 이게 이렇게 쓰는 건데, 이렇게 쓰는 첩입니다. 여기 천자문에 나오기 때문에 내가 적습니다. 이 문득청자입니다. 이게 첩, 문득청자입니다. 그래서 요 가면 이 계회와 첩은 아들 간이, 아버지와 아들 사이입니다. 근데 이 첩이 여기 조금 이 도망가죠. 계회는 도망갑니다. 이 남자하고 트러블 때문에. 하고 나서 이 첩이 왕이 됩니다. 이래서 출공이 납니다. 출공이 됩니다. 이 사람이 먼저 왕이 됩니다. 그러니까 계회가 쫓겨갔다가 나중에 아버지가 죽자 고마상해 보니까 안 되겠거든요. 그러니까 계회가 다시 역모를 꾸면서 이 출공을 축출합니다. 그리고 이 계회가 왕이 되죠. 그러면 이 사람보다 뒤에 왕이 됩니다. 장공이랍니다. 계회가 장공이 됩니다. 그런데 이 계회가 이 출공을 축출시킬 때에 공회라는 사람과 같이 함께 역모해서 이걸 쫓아내거든요. 이 공회의 가신이 자로입니다. 그러니까 자로는 이런 어떤 이 분쟁에 좀 이 남자도 별로 안 좋아하는 데다가 좀 괘씸하죠. 그래서 이 계회한테 찾아갑니다. 가서 이 계회 보고 이 공회를 죽여라. 왜냐하면 이 사람은 출공의 가신인데 어떻게 주군을 배반할 수 있느냐. 그렇게 해서 죽이라고 합니다. 따집니다. 그러니까 계회가 이 자로를 죽이게 됩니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자로가 죽죠. 이 죽을 때 아주 우리 사마천의 그 사마천 형님이 아주 멋있는 문장으로 이 죽는 마지막 모습을 이렇게 적어놓고 있습니다. 자로가 죽으면서 했던 말이라고 적어놨습니다. 군자는 죽을 때도 군자사 관불면, 관을 머리에 갓끈을 풀지 않는다. 아주 유명한 말이죠. 멋있죠? <laughs> 그러고 목이 날아갑니다. 하여튼 그런 사람입니다. 제가 이 자로, 근데 자로는 또 이 꾸지람도 많이 듣습니다. 이 공자한테서.
제가 그 공자와 자로의 관계는 예수와 베드로의 관계다. 그렇게 설명합니다. 저는 그렇게 한번 설명합니다. 그 베드로가 어부잖아요. 그죠? 그런데 베드로가 이 예수를 따르면서 조금 이 예수한테 꾸장도 많이 듣습니다. 복음서에 보면은 절대 난 주님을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하니까 예수가 뭐라고 합니까? 너 새벽닭이 울기 전에 내 세 번이나 배반할 거야 하고 꾸짖죠. 뿐만 아니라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고 예수 그 피땀 흘리면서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고 있다가 내려오니까 자고 있죠, 베드로가. 여기 뭐라고 합니까? 야, 너 지금 자빠져 잤대야? 하고 꾸짖잖아요. 물론 성경에 그렇게 적혀 있지 않습니다. 잠시도 깨어있지 못하겠더냐, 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런 이 캐릭터 자체가 많이 비슷합니다. 자, 그거를 좀 이해하시고, 자, 그래서 이거 자로는 좀 단순 무식하게 지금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회여 지지호 이 말입니다. 회는 가리킨다는 뜻입니다. 여는 너의 자입니다. 이와 같습니다. 이와 같습니다. 이건 너의 자입니다. 너에게 지지하되, 지는 불특정 대명사를 보면 됩니다. 그래서 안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너에게 가르쳐 주겠다. 이런 뜻입니다. 이걸 종교형 의미로 보면 됩니다. 회여 지지호, 지지위 지지. 안다는 것은 안다고 하고, 부지위 부지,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하라. 시, 곧 그것이 안지야, 안다는 것이다. 정말 멋있는 말이죠. 우리 소크라테스도 비슷한 말을 하죠. 너 자신을 알라는 말은 너 자신이 모르는 것을 알라는 뜻입니다. 그 소크라테스의 말 속에는 그런 말을 합니다. 소크라테스가. 내가 안다는 것은 내가 모르는 것을 아는 것이다. 그런 말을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정말 필요한 말입니다. 그죠? 자, 위정 18장. 자장은 이름이 이겁니다. 전손사입니다.
전손사입니다. 여기 성이고 여기 이름입니다. 사. 그래서 이 자장은 공자가 이 자장이 부를 때는 사야 이렇게 부릅니다. 나중에 그 선진편을 보면은 우리 아는 문장이 있죠. 그 과유불급 이 대상입니다. 과의 대상입니다. 그래서 이 사는 자장을 이야기합니다. 사는 과고, 자하, 자하는 상이거든요, 이름이. 상은 불급하다 하니까 그 옆에 있던 그 자공이 그러면 이 자장이 더 가면 과한 게 더 좋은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과유불급이라는 말을 하죠. 과한 것이나 모자라는 것은 같은 것이다. 그 나중에 그 자장편 가면 내가 설명하겠습니다. 어디에 선진편에 가면 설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 사람입니다. 48세 정도 공자보다 어리다 그래요. 그러니까 한 말년 제자죠. 손주 같은 제자입니다. 이거는 간녹입니다. 이건 녹은 녹이죠. 녹봉을 이야기합니다. 녹을, 이건 간은 구하다는 뜻입니다. 녹을 구하는 것에 대해서 배우고자 했다. 이런 뜻입니다. 자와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다문걸의입니다. 요때 걸의는, 걸은 우리가 우리나라에 지금 쓰는 글자 중에 궐석 재판할 때 이거 쓰죠. 이 걸은 무슨 말이냐면은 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궐석이라는 것은 피의자가 없는 상태에서 재판하는 것을 궐석 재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때 궐은 빈다는 뜻인데, 요때 지금 이 공자가 하는 말 중에서는 의심을 그냥 둬라 이 뜻입니다. 그냥 둬라 이 뜻입니다. 그걸 판단 중지하는 뜻입니다. 저는 그렇게 해석합니다. 권의. 의심스러운 거는 그냥 내둬 하는 뜻입니다. 그리고 신은기여입니다. 그 나머지를 가지고 신중히 말하라. 그런 적, 과우. 과는 적다는 뜻입니다. 우환이 적을 것이다. 허물이라는 뜻입니다. 우는. 우, 그럼 허물이 적을 것이다. 이런 뜻이죠. 다 설명하고 나서 또 추가로 더 설명하겠습니다. 다견, 많이 보라. 그리고 위태로운 것은, 이건 태입니다. 위태할 때 태자입니다. 위태로운 것은 냅둬라. 그래서 자꾸 판단하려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냅둬라. 그리고 그 나머지를 신중히 행하라. 신행기여. 그런 즉 과회, 후회가 적을 것이다. 그렇게 하면은 후회가 적을 것이다.
이 문장은 지금 제가 이 문장은 우리 그 서양 철학에서 그 현상학이라는 게 있습니다. 현상학. 이게 후설이라는 사람이 주장한 거죠. 20세기 초에. 이 현상학이 무슨 말이냐. 그 현상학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 이거죠. 에포케. 에포케. 판단 중지. 이거는 판단 중지거든요. 우리가 이 현상학을 공부를 해보면은 가장 중요한 말이 이 에포케인데, 이 현상학적 환원이라 합니다. 이 현상학적 환원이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겁니다. 내가 좀 비교해서 설명할게요. 지금 요즘 어제까지 우리가 그 사전선거를 했잖아요. 지금 본 선거가 지금 6월 3일을 정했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내가 경상도 사람이고 또 내가 전라도 사람이라서 그 어떤 내가 갖고 있는 지역적인 색채 또는 내가 갖고 있는 지식, 내가 어떻게 공부를 해서 내가 얻어낸 지식, 거기에 갇히지 말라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 판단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걸 가지고 판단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 말입니다. 이 현상학적 환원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상학적 가면 판단하지 말고 순수하게 드러나는 대상을 관찰하는 뜻입니다. 그런 철학 사상입니다. 이거를 우리가 이 말이죠. 현상학적 환원. 리덕션은 환원이라는 뜻입니다. 그런 말입니다. 자, 지금 이 문장이 상당히 비슷합니다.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문하고 판단하지 말라. 내가 갖고 있는 지식으로 판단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조금 이해되시죠? 그리고 말함에 있어서 허물이 적고 행동함에 있어서 후회함이 적으면 녹은 그 제 기중의 그 중에 있다. 그런 말입니다. 정말 대단한 말이죠. 자, 지금 이 자장은 현실적인 사람입니다. 공자도 현실적인 사람이긴 하지만, 그 나오는 그 모습으로 하지만, 이 가장 이 어린 제자, 손주 같은 제자가 와서 이 녹봉 구하는 거, 현실적인 상황이죠. 이것을 구하는 것을 물었을 때 아주 이 명언을 하죠. 지금. 그죠? 약간 우회해서 한 설명이기도 합니다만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쭉 해석하겠습니다. 유, 자로 보고 한 말합니다. 자로를 불러서 너에게 안다는 것에 대해서 내가 가르쳐 주겠다. 아는 것을 안다고 하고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하라. 그것이 아는 것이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안다는 것을 안다는 것보다는 모르는 것을 모른다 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라는 뜻입니다. 그것을 지금 자로한테 이르는 겁니다. 또 자장이 녹봉을 구하는 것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고 배우려고 했다. 그래서 공자께서 말씀하시길 많이 물어라. 많이 들어라. 많이 들어라. 그리고 의심나는 것은 냅둬라. 거기에 네가 어설프게 해석하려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죠? 그리고 그 나머지로서 신중하게 말하라. 그러니까 기연은 의심성을 내버리고 나서 내가 진정으로 아는 것에 대해서 이런 뜻이죠. 에 대해서 신중하게 말하라. 그런즉 허물이 적을 것이다. 그리고 많이 보라. 위태로운 것은 냅둬라. 어설프게 판단하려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로서 신중하게 행위하라. 행동하라. 그러면 후회가 적을 것이다. 말에 허물이 없고 허물이 적고 행동에 후회함이 적다면 녹은 그 중에 있을 것이다. 저도 최근에 손주를 봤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이 사유를 가지고 내가 누구를 투표한다. 그 생각은 될 수 있으면 에포케 판단 중지하십시오. 그리고 순수하게 우리 미래 세대, 내 지금 손주 같은 저런 아기들 세계가 과연 어떻게 하면 행복할 것인가를 고민하면서 투표하면 됩니다. 그렇게 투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